는 송병구 선수입니다. 큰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육 연승 중이세요.
네.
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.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, 어, 제가 잠시 프로리그 한 경기 쉬고 그 홈스토리컵 독일에 다녀와서 제가 이렇게 연승하고 있는지 몰랐는데요. 어, 오늘 와서 저기 처음으로 저 붉은색 화살표를 보고 기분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꼭 그 화살표를 유지시키고 싶어서 꼭 이기고 싶었는데 결과가 좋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.
네, 오늘도 정말 너무 멋진 경기력으로 팬분들께 인사를 해드렸는데요.
네. 네.
오늘 경기 중 얘기를 한번 들어보, 들어가 볼게요.
네. 네.
엘리전에서 정말 중요한 거는 한 번의 실수가 순간을 좌지우지하잖아요.
네. 네. 네.
그 순간의 그 판단력, 그 노련함은 어디서 나오는 건가요?
네. 어, 그냥 정신없이 했던 것 같은데 원래 게임이 이렇게 진행될 게 아니었거든요. 근데 앞마당 심시티에 광전사를 한 마리 세워놨어야 됐는데 좀 깜빡해가지고 게임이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원래 좀 준비한 대로 잘 흘러갔는데 제 실수 하나 때문에 게임이 좀 난전이 됐던 것 같아요. 네.
그래도 오늘 승리를 거두셨잖아요.
네. 네.
그거, 그 승리에 대한 원동력은 어떤 게 있을까요?
어, 아무래도 제가 좀 공업을 빨리 하는 빌드라 가지고, 그러니까 트리플이 빠른데 공업이 빨라가지고 제가 공이업이었어요. 근데 저그 상황은 업그레이드가 좀 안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또 싸울 때마다 약간 업그레이드가 교전이 누적되면서 업그레이드 힘을 좀 받아서 유닛으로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네.
네, 정말 좋은 모습 보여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네. 네.
앞으로에 대한 각오 한 말씀 들어볼게요.
네, 어, 팀이 지금 일 패 안 하고 일 승 일 승이 엄청 중요한 상황인데, 어, 이제 세 경기 남았는데 열심히 해서 다 이기고 마지막까지 희망을 놓지 않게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
네, 인터뷰 감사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저는 내일 있을 경기로 내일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유라였습니다.